안녕하세요, 건설기술자 여러분. 오늘은 적산, 견적, 품셈, 일위대가 이 네 가지 건설 용어 헷갈리지 않게 확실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마치 짜장면, 짬뽕, 볶음밥, 탕수육처럼 세트 메뉴로 즐겨보자고요. 자, 그럼 건설 용어 정복하러 출발. 1. 적산도면 보고 얼마나 필요할까? 적산은 쉽게 말해 건물을 짓거나 만들 때 필요한 재료의 양을 계산하는 작업이에요. 도면, 시방서 꼼꼼히 보면서 벽돌 몇 장, 철근 몇 미터, 이렇게 필요한 수량을 싹 다 뽑아낸 거죠. 마치 요리사가 레시피 보고 재료 준비하는 거랑 똑같아요. 도면, 시방서 등을 기준으로 시공 목적물의 완성에 소요되는 수량을 산출하는 작업. 공사비를 산출하는 근거가 된다. 2. 견적 얼마나 들까? 견적은 적산에서 뽑아낸 수량에다가 단가를 곱해서 총 공사 금액을 계산한 거예요. 벽돌 한 장에 500원, 철근 1m에 2,000원. 이런 식으로 가격을 매겨서 총 얼마가 들어갈지 예상한 거죠. 자, 이제 대망의 공사비가 눈앞에. 수량의 단가를 곱하여 공사 금액을 산출하는 작업. 3. 품셈 표준은 얼마? 품셈은 공사를 할 때 단위당 들어가는 재료, 인력, 장비의 양을 표준으로 정해놓은 거예요. 예를 들어 벽돌 1000장 쌓는데 시멘트 몇 포대, 인부 몇 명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요. 과거 공사 실적을 바탕으로 만들어서 정부 공사의 기준이 된답니다. 건설계의 참고서 같은 존재죠. 공사를 하는 데 있어 기본이 되는 단위 M, M2, M3 등에 소요되는 재료, 인력 및 기계력을 수량으로 표시한 것. 과거의 공사 실적 및 각종 자료에 의해 작성되며 일반적으로 정부 공사의 기준이 되는 표준 품셈을 따른다. 4. 일위대가 하나당 가격은? 일위대가는 품셈에 나온 수량에다가 단가를 곱해서 단위 공사 하나를 하는데 들어가는 가격을 계산한 거예요. 벽돌 1000장 싸는데 얼마? 이렇게 딱 떨어지는 금액을 알 수 있는 거죠. 품셈이 재료, 인력의 양을 알려준다면 일위대가는 가격을 알려주는 셈. 품셈의 수량의 단가를 곱하여 산출한 단위 공사에 소요되는 가격. 단위당 소요되는 항목별 수량은 표준 품셈에 근거하여 산출한다. 이 네 가지 어떤 관계일까요? 적산, 품셈, 일위대가, 견적. 마치 레벨업하는 것처럼 쫙 연결되어 있답니다. 수량 X단가 공사금액. 이 공식 잊지 마세요. 마치 수학 공식처럼 머릿속에 딱 넣어두세요. 적산, 견적 왜 하는 걸까요? 적산, 견적은 언제 하느냐에 따라 목적이 달라져요. 설계할 때 공사 예정 가격을 미리 정하려고, 입찰할 때 입찰 가격을 결정하려고, 시공할 때 실제 예산을 짜려고. 적산, 견적 이렇게 한다. 도면, 시방서 정독하기, 설계도서 검토, 현지조사, 수량 계산하기, 공정별 수량 산출, 일위대가 작성하기, 단가조사, 일위대가표 작성, 내역서 만들기, 공사금액 산출, 적산할 때 주의할 점, 도면 설계 변경 확인 필수, 설계 담당자한테 질문하기, 적산 기준 서류 양식 확인, 시방서 특기사항 체크, 별도 공사 범위 확인, 품셈 일위대가, 꿀팁 대방출. 품셈은 표준일 뿐 현장 상황에 맞게 조정해야 한다. 새로운 기술 공법 나오면 품셈도 업데이트해야 한다. 절대적인 기준은 없다. 실적 자료, 외국 자료 참고하기.
도면, 시방서 꼼꼼히 보고 정확하게 적산하기. 설계단가 어떻게 산출할까요? 자, 이제 중요한 설계단가 산출. 건설 실무자들이라면 꼭 알아야겠죠? 1. 설계 용역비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공사비 요율 방식, 공사비 X 요율 설계비. 간단하죠? 추가 업무는 실비 별도. 실비 정액 가산 방식, 실제 들어간 비용 이윤 설계비. 견적 꼼꼼히 내는 게 중요. 2. 어떤 방식을 써야 할까요? 공공발주 사업은 공공발주 사업에 대한 건축사의 업무 범위와 대가 기준에 따릅니다. 법대로 FM대로 한 거죠. 3. 공사비 요율 방식 좀 더 자세히. 건축물 종별 구분 난이도에 따라 1종, 2종, 3종으로 나눈다. 도서 작성 구분 기본, 중급, 상급으로 퀄리티를 나눈다. 추가 업무 각종 인증, 평가에 따라 요율 추가. 에너지 효율, 제로에너지 건축물 등. 4. 설계 업무 뭐가 있을까? 기획 업무, 계획 설계, 중간 설계, 실시 설계, 사후 설계 관리 업무. 5. 추가 업무 꼼꼼하게 챙기자. 리모델링, 모형 제작, 굴토 기피 등 추가 업무 발생하면 실비 정산 꼭 해야 합니다. 안 그럼 손해. 6. 설계 단가 관련 근거 어디서 찾을까? 공공발주 사업에 대한 건축사의 업무 범위와 대가 기준 검색. 국토교통부, 조달청 홈페이지 방문. 건축 관련 협회, 단체 문의. 7. 실무 꿀팁. 설계 계약 전에 업무 범위, 추가 비용 명확하게 협의. 설계 변경 발생 시 변경 사유, 추가 비용 기록으로 남기기. 정기적으로 설계비 관련 법규 기준 확인하기. 자, 오늘 건설 용어, 설계 단가 산출 확실하게 마스터하셨나요? 이제 건설 현장에서 자신감 뿜뿜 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설 꿀팁 연구소는 건설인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더 많은 건설 꿀팁 얻어가세요.